춘천의 한 빌라에서 화재가 발생해 입주민 등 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에서 긴급 치료를 받았습니다. 진화에 나선 소방대원들은 건물 이곳저곳에 쌓인 물건들로 인해 진화와 구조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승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건물 사이로 새까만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시뻘건 불길이 벽면 전체를 뒤덮습니다. 오전 9시 40분쯤 춘천시 효자동의 4층 높이 빌라에서 불이 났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건물입니다. 벽면 전체가 검게 그을렸고 외벽은 떨어져 있습니다. 불은 30분 만에 꺼졌지만 내부에 있던 20대 남성 등 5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빌라가 위치한 곳은 자취생들이 많이 사는 원룸촌이었는데 건물과 건물 사이가 좁아 맞은편 빌라까지 불길이 번지지 않을까 아찔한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무언가 터지는 소리와 함께 창문을 통해 연기가 들어오자 황급히 몸만 피했습니다.
창문 딱 열어보니까 사람들이 차 안에서 크락션 계속 울리면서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핸드폰만 챙기고 바로 나왔어요.
불은 건물 1층 주차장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주차장에 보관 중인 냉장고 등 집기류가 불쏘시개 역할을 한 데다가 건물 증축을 위해 놓은 샌드위치 패널도 신속한 진화 작업을 가로막았습니다. 특히 빌라 내부 비상구 주변과 복도에 놓인 가구 때문에 소방대원들은 현장 진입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향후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다수 피해, 인명 다수 피해가 우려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저희들 관계 측한테 이런 데 대해서는 확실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시설법에 따르면 피난시설과 방화시설 주변에 물건을 쌓아두면 안 됩니다. 빠른 화재 진화와 인명구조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적발될 경우 300만 원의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현장 목격자의 진술과 CCTV 영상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연입니다.